야, 오늘 스타일이 괜찮나? 응? 어?
사장님, 일 안 하시고 어디 가실라고요?
아니 언제 들어있었어요, 안에?
아, 이게 서핑을 해놓으니까 안에는 안 보인다고 생각하시는데.
아이고, 안 보였어. 아우, 깜짝이야.
아, 오늘 야근해야 됩니다.
<laughs> 해줘!
하이브캠핑카!
하이브캠핑카 화이팅! 자, 반갑습니다. 하이브캠핑카 대표 김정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항상 구독해 주시는 잭파님, 그 다음에 우영섭님, 우영섭님 어제 늦게까지 기다리다가 저희들 업체 구경하시고 설명 듣고 잘 올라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저희들 항상 응원해 주시는 여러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느덧 저희들이 구독자 수가 161명을 돌파했습니다. 꾸준히 노력해서 1000명까지, 1000명, 10,000명까지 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전면 선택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 아는 상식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전면 선팅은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햇빛 때문에 시야가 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첫째, 두 번째, 우리가 캠핑을 가면 우리가 캠핑카 안에서 옷도 벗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이 되는데, 사생활 보호 전면 선팅이 안 되면 실제로 밖에서 다 보일 겁니다. 그래서 전면 선팅 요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들 업체는 이리 보면 자작 하시는 분들, 측면은 어느 분들 기술이 계시는 분들은 하시더라고요. 근데 전면은 정말 저도 여러 번 봤지만 정말 고기술력을 가지고 해야 되는 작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한 번 더 보시고 할 수 있는 분은 자작도 한번 해보시고 한번 거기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전면은 라운드가 이렇게 제가 있습니다. 측면 같은 경우는 조금 수월할 거예요. 근데 측면 같은 경우는 라운드가 제가 있다 보니까 선팅지를 펼쳤을 때 절대 접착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냐면 공업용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그 드라이기를 가지고 요런 곡선 부분 요런 데를 드라이기를 해서 라운드를 잡을 겁니다. 그리 잡고 잡고 해서 그 부분을 이제 탈거를 해서 실내에 붙이면서 작업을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영상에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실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작업 영상 한번 보시죠.
그리고 썬팅은 저희들이 캠핑카 차량들을 쭉 이리 한번 봐왔습니다. 봐왔는데 처음에는 썬팅을 보통 측면을 5%짜리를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전면을 5%로 사용을 하면 시야가 밤에는 야간에는 안 보일 겁니다. 그래서 측면은 5%, 그 다음에 전면은 35%를 씁니다. 그리고 캠핑카 저희들 여러 대를 뭐 봐왔습니다. 그 캠핑카 썬팅을, 측면을 썬팅을 했는데 한 1년 지난 차들이 왔어요. 저희들 제작한 차가 아닌. 그런데 그 차들 측면에 이리 보니까 썬팅은 햇빛을 받으면 노화가 되면서 어느 정도 색상이 탈색이 됩니다. 그런데 이 안에 실내의 목재가 썬팅이 탈색이 되면서 목재가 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냐면 측면 5% 작업 후에 그 다음에 다시 거기에 흑지라는 시트지를 또 부착을 해서 평생 가도 탈색 안 되는, 썬팅은 탈색이 되겠지만 실내가 안 보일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더 보시죠. 자, 그리고 자작하시는 분들 혹시 썬팅 여러 가지 부분에 모르시는 분 있으면 요 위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기 전화하시면 친절히 뭐 내 것처럼 잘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만큼만 정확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전화 한번 주십시오. 자, 그리고 제 영상이 정말 보기 좋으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이브캠핑카 대표 김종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